안녕하세요, 봉벌레입니다. 비치! 오늘은 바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바로 요 제품, 포켓몬 카드 신제품 VMAX 클라이맥스를 준비했습니다. 야, VMAX 클라이맥스에 관해가지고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제가 정말 뽑고 싶은 카드가 많이 들어있는 카드팩이에요. 여기에서는 이제 다른 카드에서 볼 수 없는 캐릭터 레어하고 캐릭터 슈퍼 레어 카드가 들어있죠. 저도 여기서 방순이가 그려진 일러스트의 카드를 노려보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일본 정가 기준으로 5,500원이고요. 대충 배송비, 뭐 프리미엄 요런거 포함해가지고 대충 8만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포켓몬 카드치고는 절대 싼 가격은 아니에요. 일본에서 12월 말에 발매가 됐으니까 아마 내년 1월에서 2월 사이에 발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VMAX 클라이맥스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앞에 더 이상 길게 뜯어제끼지 말고 바로 VMAX 클라이맥스 뜯어보도록 할까요? 두둥탁! 우리 가라르 깐부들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원하는 카드가 걸렸으면 좋겠네요. VMAX 클라이맥스. 아, 방순이 슈퍼 레어 카드 진짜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건 또 손톱으로 뜯어야 돼.
안 돼.
일단은 팩이 10개밖에 안 되다 보니까 상당히 박스가 얇죠. 참고로 일본어 팩이다 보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이름이 기억 안 나는 포켓몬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까지 나온 모든 포켓몬 게임을 해가지고 모르는 포켓몬은 없는데 이름이 간혹 기억 안 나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양 옆에 QR코드 보이고요. 일본 박스는 한국 박스랑 다르게 이렇게 옆으로 뜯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팩.
오!
강철 에너지, 데빌,
누구세요?
아, 예. 가라르 마임맨, 뭐 부채 같은 거 나왔고요. 탐험가인가? 주피 썬더, 그리고 썬더.
Nope.
아, 이 딱정벌레 얘 이름 뭐였더라? 호잇! 아, 님피아 V카드. 뒤에는 오! 첫 번째로 모스노 캐릭터 레어 카드가 걸렸네요. 8세대 관장 멜론하고 같이 그려진 캐릭터 레어 카드입니다. 제가 또 멜론을 좋아해가지고 이 카드도 뽑고 싶었어요. 약간 그 육덕 다산의 상징입니다, 멜론은. 두 번째 팩. 일단 캐릭터 레어 카드가 한 박스당 4장에서 5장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기본 물에너지, 어허, 부스터, 그리고 얘가 빙큐브 전이었던데 이름이 기억 안 나네. 그리고 요런 거, 이거 단대 망토, 그리고 아, 이 아저씨 이름 뭐였더라? 아, 로즈, 그리고 가라르 가루마꾸리, 그리고 킹드라, 뒤에는 가라르 프리저. 아, 샤미드. 일단 한 팩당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샤이니 스타처럼 한 팩에 무조건 레어 카드는 걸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팩. 슬슬 방순이 나올 때 됐어. 기본 전기에너지, 동미러, 예, 지그재구리, 뭐 체리꼬였던가, 그리고 뭐 요런 거 나왔고요. 오호, 엘레이드, 그리고 단대 트레이너 카드 뒤에는 독침붕 나왔고, 뒤에는 일단 따라큐 VMAX 카드 나왔고요. 뒤에 캐릭터 레어 카드 보이죠? 하나, 둘, 셋, 엽! 얘 개잖아요, 개. 3세대 4천원종 고스트 타입 쓰는 얘. 이름이 회연이라고 합니다. 회연. 이렇게 다크펫이랑 같이 그려져 있죠. 얘는 근데 딱히 그렇게 뽑고 싶었던 카드는 아니에요. 일단 캐릭터 레어 카드 2장 나왔고요. 에너지 카드, 그리고 뭐 샤미드, 아무튼 걔. 어허, 도적. 그리고 미치겠네. 왜 이렇게 오늘 기억이 안 나지? 눈여와, 그리고 켄타로스 레쿠자 V카드 나왔고, 뒤에도 캐릭터 레어 카드로 보이죠? 살짝살짝. 하나, 둘, 셋, 엽! 아, 아니네. 일단 레쿠자 V카드 한 장 걸렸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일단 팩이 스무스하게 잘 뜯기네요. 기본 불에너지, 그리고 원숭이, 해골몽, 파이리, 그리고 아게탑인가 뭔가, 뭐 이거 뭐야, 뭐 몽키스패너? 뭐 이런 거, 크레세리아, 그리고 자루도, 블래키 VMAX 카드 나왔고요. 뒤에는 과연 하나, 둘, 셋, 엽! 오, 일단 블래키 VMAX 카드도 이렇게 걸렸습니다. EV 히어로즈에 수록된 카드죠.
계속 계속 매섭게 뜨겠어.
아, 이제 몇 팩 안 남았어. 기본 격투 에너지, 울먹이, 눈설아, 아, 그리고 얘 그 가디안 진화 전인데 로 모시기였는데, 그리고 사천아, 시바였던가 사바였던가, 그리고 뭐 피리 같은 거 나왔고, 눈반 나왔고요. 대포문호 나왔습니다. 코바론 뒤에 있죠? 뒤에 하나, 둘, 셋. 일단 무한다이노 V카드 나왔고, 하나, 둘, 셋, 엽! 아, 일단 무한다이노 독 드래곤 타입의 8세대 메인 전설의 포켓몬 중 한 마리입니다. 인기가 많은 포켓몬 중 한 마리에요. 멋있게 생겨가지고.
계속 계속 매섭게 뜨겠어.
기본 물에너지, 얘 캐스포, 그리고 칼리안가? 야청 나왔네요. 야청. 그리고 뭐 풍선, 그리고 F용 나왔고, 모스노 나왔습니다. 뒤에는 뒤에 저거 일단은 캐릭터 레어 카드로는 블래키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일격 우라오스 VMAX 카드를 원했는데 조금 아쉽게 됐네요. 뒤에 카드는 하나, 둘, 셋, 엽! 아, 낚였다. 아직 슈퍼 레어 카드의 가능성이 있죠. 에스퍼, 그리고 어허, 뭐 딱중벌레 뭐 요런 거 있고요. 요런 거 뭐 아저씨 있고, 호잇, 리자몽, 그리고 동탁군, 하나, 둘, 셋, 엽! 아, 일격 우라오스 V카드, 뒤에는 원숭이. 다음 팩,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따따따 따따따 이브이 신보러, 뭐야 이건, 멜론 트레이너 카드, 그리고 제크로무 뒤에 하나 둘 셋 옆. 두랄로돈 VMAX 카드, 새로운 일러스트의 카드죠. 뒤에는 A. 일단은 두랄로돈 VMAX 카드가 걸렸습니다. 거다이맥스 두랄로돈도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뽑고 싶었던 카드 중 하나긴 해요. 아, 마지막 한 팩입니다. 아, 약간 기대가 안 되는데 이제? 솔직히 지금까지는 약간 똥이거든요. 거의 반 조져놓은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 팩에 걸어보겠습니다. 풀떼기, 화강돌, 어허, 어허, 아리아도스, 그리고 얘 아세로라, 그리고 동굴 탈출 루품과 보스의 지령, 그리고 후파, 해피너스 V카드, 뒤에 하나 둘 셋 엽!
너 뭐야!